이번 freeze 기간 동안 서울옥션에서 처음으로 경매를 진행합니다. 저희 글로벌 사업팀 specialist가 각각 pick한 작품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작품을 볼 때 여러 가지 요소들을 보지만 그 중에서도 스타일을 구축하고 있는가를 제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알렉스 카츠는 심플한 붓터치 그리고 자신만의 고유한 색감으로 아이덴티티를 드러내고 있고요. 이천이십이 년도에 구겐하임에서 대규모 회고전을 진행해서 그의 영향력은 더욱더 커져가고 있습니다. 어, 이번 경매의 작품은 꽃을 화려하게 클로즈업한 특징이 있고 꽃의 생생함을 전달하는 작품이어서 더욱 눈길이 가고 있습니다.
음, 저는 양혜규의 이 조각 작품이 참 마음에 드는데요. 소리나는 동아줄이라고도 불리는 이 작품은 한국인이라면 모두들 알고 있을 해와 달이 된 오누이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합니다. 방울이라는 그런 고전적 소재를 육각형의 기하학적 형태로 엮은 점이 흥미롭고요. 또 이 작품은 이렇게 직접 만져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감상을 할 때 좀 더 친밀하고 어, 신비롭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저는 국내외 경매에서 가장 처음 선보이는 우고 론디노네의 대작을 꼽고 싶은데요. 작가가 사랑했던 연인인 지오르노와 함께 메티덕에서 바라본 노을 풍경을 담고 있는 작품입니다. 이후에 이 연인의 죽음을 맞이하게 되면서 작가에게 그리움이라는 감정이 이 파란색과 검은색 그리고 물감의 번짐을 통해 좀 더 깊게 다가왔고요. 작품 특유의 명상적인 분위기도 가장 돋보였던 작품입니다.
우국원의 Pigs and Prejudice라는 작품인데요. 작품을 가까이서 보시면은 동물들이 나란히 서 있는 모습이 영화 Usual Suspect의 시그니처 머그샷 장면을 떠올리게 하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작품 속 문구들과 캐릭터를 보면서 저만의 스토리를 해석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흥미로운 포인트였고요. 최근 탕 컨템포러리에서 신작 개인전을 오픈하면서 화제가 되었는데요. 우국원 작가님의 앞으로 있을 활동도 더욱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